정부가 내년부터 대중교통 이용 금액이 일정 수준을 넘어서면 초과분을 백 퍼센트 환급해주는 정객패스를 도입합니다. 정부는 삼십일 일 정부 서울청사에서 구윤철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 주재로 경제관계장관회의 겸 성장전략 티에프를 열고 동절기 취약계층 지원 및 안전관리 방안을 확정했습니다. 정부는 올해 많이 오른 교통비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내년 일월 일일부터 모두의 카드를 새로 도입합니다. 서울 수도권 기준 월 육만 이천 원을 초과해 대중교통을 이용할 경우 초과분 전액을 환급해주는 제도인데요. 가구와 자녀수, 소득 등에 따라 환급률을 차등화했습니다. 일반인은 육만 이천 원, 청년들과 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이자녀 가구는 오만 오천 원, 삼 자녀 이상 가구와 저소득층은 사만 오천 원을 초과해 사용할 경우 초과분을 전액 돌려받습니다. 기존 K패스를 이용하는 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에 대한 환급률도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로 확대해 고령층의 이동권 보장을 강화합니다. 정부는 당초 종료될 예정이었던 유류세 인하 조치와 경유 씨엔지, 유가 연동 보조금 지급 기한을 내년 이월 말까지 연장하기로 했습니다. 경유는 리터당 천칠백 원을 초과하는 금액의 오십 퍼센트, 씨엔지는 세제 적용 기준을 넘는 부분의 오십 퍼센트가 지원됩니다. 적은 돈으로 한 끼를 해결하는 식비 지원 사업도 확대합니다. 대학생과 산업단지 근로자들에게 천 원의 아침 식사를 제공하는 천 원의 아침밥 지원 규모가 내년부터 늘어납니다. 대학생 지원은 연간 사백오십만 식에서 오백사십만 식으로 산단 근로자는 오만 식에서 구십만 식으로 확대됩니다. 산업 현장의 안전관리도 강화합니다. 정부는 한파에 취약한 건설업, 운수창고업 등 삼만 개 사업장의 디비를 구축해 한랭질환 예방수칙을 집중 전파하고 생활 폐기물 처리 사업장 백 곳을 대상으로 합동 점검을 시행합니다. 화재 위험이 높은 전통시장 예순아홉 곳에 대해서는 내년 이월 육일까지 특별 점검을 마치고 전기가스, 소방 전문가로 구성된 전통시장 안전지킴이를 운영해 상시 감시체계를 구축할 계획입니다.